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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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핸드폰 보고 계시는 분 제 얼굴도 한번 봐주세요.
네.
네네네. 반갑습니다. 네네. 자, 이번에는 어떤 그림책이 보고 싶으셔서 찾아오셨나요?
음,
그림책이 안 보고 싶은데 오셨어요? 그건 아니겠죠, 설마?
네.
네네.
용기,
오늘은 왠지
네, 용기를 얻을 수 있는 그림책을 보고 싶습니다.
용기를 주는 그림책이요? 용기? 용기라 하시면 밥그릇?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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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아, 예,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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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
네네. 용기를 줄 수 있는 그림책 찾아서 돌아오기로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뵈어요. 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용기를 듬뿍 줄 수 있는 그림책 골라왔습니다. 제목이 뭔가요?
뭐든지 할 수 있어.
뭐든지 할 수 있어.
맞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정말 뭐든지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마인데요? 이 꼬마가 정말 뭐든지 할 수 있을까요? 뭐든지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꼬마가 말을 만났네요. 오늘은 머리 위에 타고 싶은데 어때? 말은 어디에 타는 거죠?
등이.
등에.
등에 타는 거죠? 근데 머리에 타고, 타고 싶대요. 왜 이러는 걸까요? 참네. 근데 말이 성격이 좋습니다. 머리 위? 그러지 뭐. 여러분도 제가 머리에 타고 싶다면 태워주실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여러분 굉장히 부정적인 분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머리 위에 탔습니다. 어, 좋은데? 근데 좀 높이 태워줄 수 있어? 꼬마가 왜 이러죠? 기린을 봤잖아요. 기린이 키가 크죠, 그죠? 그래서 좀 더 높이 태워줄 수 있냐 그럽니다. 성격 좋은 말은 좀 더 높이? 그러지 뭐. 이 친구가 바로 불가능이 없는 친구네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해줄까요?